이사야 3장 13절에서 4장 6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의 집에 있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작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고리와 팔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화관과 발목 사슬과 띠와 향합과 호심부와 반지와 코고리와 예복과 겉옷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마포 옷과 머리 수건과 너울을 제하시리니 그때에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아멘. 날마다 기쁜새벽QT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재판장에서 쓰일 법한 말들, 예를 들면 변론, 심판, 그리고 신문이라는 그런 단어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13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신다고 하고, 그리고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셨다는 겁니다. 14절에는 신문하러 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굳이 이렇게 변론, 심판, 신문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도 엄중한 하나님의 경고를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덧붙여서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습처럼 변론하러 일어나신다. 그리고 백성을 심판하려고 서셨다. 그리고 또 신문하러 오실 것이다. 일어나신다, 서셨다, 오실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 그리고 또 악을 제하시려는 단호한 의지를 더욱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들에게 어떤 악을 제하시려고 하시는 걸까요? 먼저 13절에서 4장 1절까지의 말씀을 요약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도자들의 죄를 고발합니다. 지도자들의 중요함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14절, 15절에 보시면 되는데요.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 즉 영적 지도자이고 정치적 지도자가 가난한 자의 포도원을 삼켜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지켜주기는커녕 오히려 그들에게서 물건을 빼앗아서 자기들의 집에 두었다는 것입니다. 영적, 정치적인 모든 지도자들 위해 지도자이신 우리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너희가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을 하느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지도자들의 죄를 말씀하셨다면 두 번째는 시온의 딸들, 즉 예루살렘 여자들인데요. 14절에 나오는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의 아내들로 추측합니다. 그 죄를 고발하는데요. 16절에서 4장 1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절수가 이렇게 여자들에 대해서 특별히 경고하고 많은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16절을 한번 보시면요. 표현이 얼마나 생생한지 모릅니다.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이래요. 목을 늘이고 있고, 그리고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거리고 거르고 발로는 쟁쟁쟁 소리를 낸다고 합니다.
18절에서 23절 중반까지 보시면 이 여자들은 무려 몇 가지의 옷과 장신구냐면요, 세보니까 21가지의 옷과 장신구들로 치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 여자들의 오만한 자기 과시의 모습이 눈에 그려지십니까? 오만 가지 비싼 장식들로 치장하고 목을 쭉 늘여서 빼고 눈에는 성적인 호기심과 홀림을 드러내는 모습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에 대해서 정말 기가 또 막힌 방법으로 심판을 하십니다. 뭐라고 돼 있냐면 머리에 여러 가지 장식품으로 잘 꾸몄는데 하나님께서 17절에 보시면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한다고 합니다. 장식이 쓸모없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공동번역이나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정수리에 버짐 먹게 하시고 그들의 머리를 밀어버리실 것이고 대머리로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24절에도 보시면 향기가 나야 되는데 치장을 했는데 썩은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화려한 옷을 입었지만 굵은 베옷으로 대신할 것이라고 합니다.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세 번째는 이 여자들이 안정감을 가지고 있는 그 남자들, 지도자들을 심판하시겠다고 합니다. 25절 26절의 말씀인데요. 이 예루살렘 여자들의 부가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바로 그녀의 남편들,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의 권세와 부에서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25절에서 26절은 이들이 칼에 쓰러지고 싸움터에서 죽임을 당하여 성의 곡소리가 넘치며 황폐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전쟁 후에 남자와 여자의 비율이 그냥 1대 7이나 되는 듯이 그런 비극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그 여자들 7명이 남자 1명을 붙들고 내가 내 양식과 먹을 것은 도움 안 받아도 좋으니까 남편이 있는 것으로만 해서 수치는 면하게 해달라는 식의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 비극이 누구의 잘못입니까? 지도자인 남편들 잘못입니까? 아니면 그 아내들의 잘못일까요? 물론 둘 다겠지요. 그러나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볼 때도 분명한 것은 남편과 아내 둘 다 서로 할 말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은 자신들이 아내와 딸들의 안녕과 치장을 잘하기 위해서 마치 본인이 희생했고 가난한 자의 것을 빼앗았다고 할지도 모릅니다. 또 아내들은 남편이 제대로 못해서 자기 마음대로 해서 이런 화를 당한다고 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단호하게 심판하고자 신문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누가 빠져나갈 수 있겠습니까? 원래의 하나님 디자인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1장 2장을 한번 보시면 남자든 여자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자들로 지음받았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우리 고린도전서 11장 7절의 말씀을 빌리자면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라 그랬습니다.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 즉 하나님의 모습과 영광을 드러내야 하는 사명이 있는 자들이 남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자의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여자에 대해서 가장 먼저 언급하고 있는 창세기 2장의 말씀을 보면 여자는 남자의 돕는 배필로 지음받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돕는이라는 히브리어의 에제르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돕는다는 뜻이라고 해서 무조건 옆에서 거둔다는 뜻은 아닙니다. 물론 남편과 자녀를 위해서 밥하고 청소하고 그리고 생계를 위해서 직장을 다니고 이것도 돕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돕는다는 것을 한정 지을 수 없는 것은 돕는다는 뜻의 궁극적으로는 남편이 자녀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돕도록 지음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돕도록 지음받은 자가 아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아내로서 남편을 존중하는 질서는 잘 지켜야 되겠지만 만약 남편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뜻대로 사는 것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반대하면서 돕는 것도 돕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오늘의 본문이 결혼하고 남편과 아내들에게만, 결혼한 남편과 아내들에게만 해당하는 이야기라고 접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결혼을 했든 안 했든 남자와 여자든 말씀은 항상 우리 모든 사람 가운데 적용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이 시간 안에 처음부터 끝까지 한 말씀이라도 제가 더 설명해 보려고 애를 쓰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심겨지고 또 우리의 마음을 건드려 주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나는 이래서 아니고 나는 이래서 아니고 그런 것보다는 혹시 우리 마음 가운데 어찌하여 네가 다른 사람을 짓밟고 또 어찌하여 네가 남의 얼굴 아니면 혹 내가 사랑하는 네 얼굴에, 너 자신의 얼굴에 맷돌질을 하는가? 혹시 하나님의 이런 음성이 들리는 것은 아닌지. 어찌하여 너는 바깥 치장에 너무 열을 올리면서도 마음은 안 돌아보고 어찌하여 너는 그렇게 교만하게 목을 늘어뜨리며 홀리는 눈짓을 하고 다니는가? 혹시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 모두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머무는 자가 되었으면 합니다. 나는 절대 아니라고 마음의 고개를 흔들고 딴 일을 자청하면서 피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4절 말씀처럼 4장 4절의 말씀처럼 주님은 심판하시는 영이요 소멸하시는 영으로 지금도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입니다. 잠시 잠깐의 안정감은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죽음이 있어야 부활이 있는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가운데도 아파도 주님이 오셔야 시온의 딸들처럼 모든 더러움이 씻겨 정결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자들 가운데서는 이런 복이 허락되어 있습니다. 시온에 남아있는 자들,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모든 자들은 거룩하다 함을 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 모든 사람은 이 예언의 수혜자가 되는 것입니다. 완전하지 않아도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오늘 제가 본문을 통해서 만난 인간은 바깥만 치장하고 교만하며 과시하는 인간, 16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바깥만 치장하고 교만하며 과시하는 인간. 저는 오늘 하루 동안 제 마음 가운데, 제 모습 가운데 이런 모습은 없는지 돌아볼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본문에서 만난 하나님은 나의 더러움을 소멸하시는 하나님, 4장 4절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더러움을 소멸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나의 더러움을 소멸하시는 하나님, 하루 종일 기도 어구로 붙잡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식구들, 그리고 저희 집 식구들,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나의 더러움을 소멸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본문에서 만난 인간은 어떤 인간이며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영적인 더러운 마음의 상처들을 못 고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아주 중요했던 사람들과의 아픈 기억과 상처들이 마치 우리 안에 등나무처럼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정말 우리를 고칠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 자신을 기도 가운데 내어드린다면 주님께서 제해져야 될 것들을 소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분을 만나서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을 회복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격이나 행위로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우리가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늘을 만드시고 인도해달라고, 또한 우리의 비바람을 피할 수 있는 초막을 오늘도 허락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붙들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